2020년 9월 28일 월요일 오후 2시입니다. 지금 벽을 보니까 그렇지 않아도 이게 지금 여기를 손 보려고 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여기 밤에 물을 엄청 여기 벽 속에다 넣은 것 같아요. 갖고 이게 지금 밤 사이에 눅눅하게 젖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젖어 있으면서 여기가 이렇게 다 떠 있어요. 벽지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여기다가 내가 왜 여기 만질 때 집안 이 창문 틀로 물이 가득 찼다 그랬잖아요. 갑자기 소나기처럼. 소나기도 아니 그냥 수돗물이 바로 들어온 것처럼 여기 창문 틀에 가득 찼었어요. 여기서 작업을 할 때 이거 막느라고. 근데 그것처럼 이 벽에다가 물을 갖다가 호스로 대고 막 뿌렸나 봐요. 그래갖고 지금 여기 벽지가 눅눅해 젖어 있어요. 지금 해가 엄청 밖에 쨍쨍한데 요새 날이 굉장히 좋아요. 쨍쨍한데 밤에 이 짓거리를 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게 지금 다 눅눅하니 다 떴어요. 이게 다 지금 떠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떠 있어요. 이렇게 이 정도로 악랄한 살인자들이에요. 이렇게 사람을 괴롭히려고 그러니까 법보다 주먹이 가까운 거야. 이것들은 무식한 것들은 그러거든요. 무식한 애들은 법보다 주먹이 가까워요. 그냥 주먹으로 때리고 봐요. 상식이 없고 몰상식한 것들. 조상의 똥버러지들. 대급박이 없어요. 아담하고 없어 진짜. 일본말로 아담하고 없어 이것들은. 뇌가 없어요. 골빈 것들이에요. 뻔한 짓거리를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알거든 지네들은. 셋이서 뭉쳐가지고 거짓말해갖고 다 나를 이 동네에서 완전히 나를 깎아내리고 정신병자로 만들고 재판에 가서도 이번에 봐봐요. 나는 정말 너무 기가 막혀. 어떻게 그 폭행당한 눈이 찢어져 갖고 피가 난 그 사진을 보내줬는데 그거를 불기소 처분 내리는 건지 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요. 그 도대체가 난 용납이 안 돼요. 꼭 진단서만 들어가야지만 폭행이다. 이건 아니에요. 그건 크나큰 오류예요. 오류. 이번 사건으로 판명이 났어요. 재판을 얼마나 엉터리로 하고 형식적으로 하는지. 그 진의를, 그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려고도 하지도 않고 그냥 대급박이 빈 거야. 판검사도. 그러니까 있는 것만 보고 기계적으로 있는 걸 봐도 눈구멍이 있으니까 내가 맞은 거 사진이 올라가 있는데 그걸 안 보나? 이해가 안 가.
이것들은 다 통하거든. 폭행당한 사진이 들어가도 불기소 처분 받아. 지네 셋이 뭉쳐가지고 동네 돌아다니면서 우리 집에 미친년 이사 왔어요. 그러면 다 그 사람들이 아이고 어쩌지 우쭈쭈쭈 해주니까 그거에 기고만장해. 또 제보자들에도 거기도 돈 매겼을 거라고 봐. 나는 분명히. 제보자를 처음에 나를 와서 보더니 굉장히 당황했거든. 내가 엄청난 피해를 보고 손에 장애가 입어가지고 그렇게 손이 벌벌벌벌 떨면서도 오로지 나는 살겠다는 일념 하나로 그 벽을 파고 있었으니까 그 구멍을 그걸 막으려고. 그런 애들도 다 얘네들 도대체 무슨 방법으로 그렇게 하는지 나 좀 배우고 싶어. 어떻게 나 하나를 여러 군데서 다 이렇게 바보로 만드냐고요. 나 진짜 분노가 치밀어서 죽겠어. 이것도 이런 것도 아니라 그럴래나? 이런 거 보고도 니네 집 벽 아니잖아 그럴래나? 우리 집이거든. 보세요. 내 손 어딨어? 이거에 지금 장판이. 아, 벽지가. 지금 이거라고 벽지가. 이렇게 다 보이죠? 벽이 시멘트가. 금이 다 가있죠? 이게 보니까. 금이 가있죠? 이렇게 벌어져가지고. 이게 물이 들어온 거야. 이게 물이 들어와서 이게 다 젖은 거예요. 실리콘으로 쏘아놨는데 가스가 여기 들어왔고 실리콘으로 쏘아놨는데도 이것도 다 떨어졌잖아. 실리콘도. 지금 이거라고 여기 우리 집이라고요. 우리 집. 재판에 가면 이것도 아니라고 우리 집 아니라 그럴 거 아니야. 우리 집이라고요. 저기 여기는 여기 이게 망 해놓은 거는 여기 옆에 주택이고 오래된 주택이고 그 옆에 저 천장 보이죠? 판넬 파란색 이거? 이 집은 왈츠빌라. 센서를 두 대를 설치하고 우리 집을 본다고요. 한 대로도 부족해서 두 대를 설치하고 본다고. 그리고 한 대는 갖고 나 약 올려. 옥상에 핸드폰 안 들고 올라가니까 내가 그거 보고 내려와서 핸드폰 들고 가면 딱 꺼버리고 번번이 그렇게 약을 올려요. 저것이. 왈츠빌라에서. 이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 우리 집. 가까이 가면 이거 이렇게 다 젖었어요. 지금 벽지가, 실크 벽지가. 이 안에도 벽지가 있어요. 벽지 있는 데다 그냥 내가 바르라 그랬거든. 근데 이번에도 이제 도배할 때 그럴 거예요. 다시 여기 이 위에다 바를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완전히 여기까지 덮어버릴 거예요. 다. 그 내가 보수 지금 하고. 우리 집이라고요. 이렇게 했는데도 아니라 그럴래나?
살인자, 살인자. 이 새끼 301호 도대체 무슨 백으로 저러는지 모르겠어. 목사? 목사 백? 나경원이 백? 황교안이 백? 극우들 백이. 아무튼 극우들. 이 저기 뭐지? 이 저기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니나? 순복음교회인가? 나 머리도 이상해요. 가스 계속 먹으면. 일상적으로 쓰는 단어도 생각이 안 나. 근데 살짝 지나가면 또 생각이 나. 어느 동네 가서도 나 헤매요. 한 시간씩. 이렇게 뭐 가스 심각하게 먹으면. 나 어제 죽다 살았어요. 어저께. 근데 신기하게 정말 이빨을 악물고 입에서 신음소리 터져날 거야. 입을 꼭꼭 막고 있었는데 똥 싸는데 배가 너무 아픈 거여서 거기서 신음이 저절로 터져 나와버리는 거야. 그래서 지금 동영상을 34분 33초 찍어놨어요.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놨어 지금. 근데 어떻게 통증이 그렇게 극심하던 게 남편한테 전화해도 계속 통증이 심했거든. 그 남편이 다시 왔어요. 내가 오라 그러면 와요. 우리 남편 나한테 꼼짝 못해. 원래 근본이 그냥 막 커가지고 막 풀어놓고 키워갖고 그래서 그러지. 나한테 집착은 굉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착각한 거야. 동네에서 내가 뭐 폭행당하고 살았다는 얘기만 듣고 이것들은 나를 만만히 본 게 큰 오류예요. 이것들이. 그리고 나를 병신으로 본 거야. 알고 보면 그게 아니었는데. 그래서 얘네들 절대 용서 못해요. 나는. 갈수록 이가 막 박박 갈려요. 정말 얘네들하고 혈투를 하고 싶을 정도야. 네가 죽던 내가 죽던 한번 치고받고 해보자. 그렇게 해서 내 분을 갖다가 이 분노를 풀어내고 싶어요 지금. 정말 나 못 살겠어. 아 정말 가서 망치 들고 가서 저것들 대문 다 부숴버리고 싶어요. 걸핏하면 우리 집 와갖고 잠자는데 갑자기 냅다 대문을 걷어차고 사람 놀라게 하고. 그게 정신병자지. 가스질 하다가 지가 가스차 먹고 흥분돼갖고 와갖고 맥없이 우리 집을 대문을 걷어차. 그래놓고 주변에다도 전부 다 나를 셋이서 같이, 여기 원주민이거든. 20년을 살았으니까. 나를 동네다 전부 다 우리 집에 정신병자 이사 왔어요. 그리고 다 해갖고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본다니까. 시선 딱 보면 알죠. 대화를 해보면. 그리고 걸핏한 게 제보자들이 만병통치약이야. 이것들은. 가짜 방송 내보내고 내가 여기서 살려면 나 이거 혀 치료하면 안 된다. 지금은. 이 냄새가 없어지면 그때 나는 치료를 받겠다 그랬어요. 치료받으면 나을 수 있다 그래서.
그런데 그거를 앞뒤 얘기를 다 잘라먹고 나 치료 안 할 거예요. 이 소리만 거기 내보낸 거야. 그럼 남들이 보면 나 완전히 진짜 미친년이지. 전후 사정을 다 잘라버려요. 다 잘라버리고 전부 편집을 해갖고 그렇게 내보내는 거야. 나를 이상한 여자로. 근데 이것들은 그거 갖고 만병통치약이야. 어딜 가나. 제보자들 보세요. 제보자들 보세요. 저 미친년이에요. 동네다도 다 그런 거야. 제보자들 보세요. 그렇게 거짓 방송 내보내고. 그래서 내가 필히 제보자들에서도 계속 그랬어. 2부 찍자. 일단 이것들이 신고가 들어왔으니까 이것들 편에서 짜깁기 해서 내보내고 당신한테 받은 자료가 찍은 게 너무 많다. 그래서 2부를 찍자. 계속 나를 그렇게 구슬는 거예요. 그렇게. 그나 정내미가 뚝 떨어진 거야. 2부, 2부 개나발이고 그랬거든. 근데 이것들 하는 거 보니까 2부를 반드시 찍어서 명예회복해야 돼요, 내가. 그리고 지금 변하고 있잖아요, 세상이. 언론개혁, 검찰개혁 지금 변하고 있잖아요, 세상이. 바르게 하라고, 그 짓거리 하지 말라고. 방송사에도 나요 손해배상 엄청 청구할 거예요, 지금 언론개혁 하니까. 내 인권이 망가지고, 어? 그리고 내 체면이 아주 추락해 있는 상태예요. 정신병자라고 그러고 성폭력까지 했어요. 나보고 못생긴 개라 그랬어. 아니 지의 애미하고 지 애미뻘 되는 사람한테 동갑이라고. 그래봐야 나보다 많으면 한 살 많고. 그런데 나보고 못생긴 게, 아, 지 새끼가 내 아들 같은 새끼야. 내 아들하고 동갑이야, 이 새끼가. 근데 어디다 대고 어른한테 못생긴 게 잘생긴 게 왜 따지냐고. 내가 저한테 잘 보여야 돼? 저한테 이쁘게 보여야 돼? 아, 이 사고가 이상한 새끼야. 그래 나는 지네 애미하고 같이 사니까는 지 애미가 여자로 보이나? 그러니까 나도 지 애미뻘 되는 사람 여자로 보는 거지. 나 도대체 이해가 안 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대급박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똥밖에 안 들은 거야. 화장실에서 변기 정화조 갖고 하도 놀면서 정화조를 냄새를 옥상까지 퍼올렸고 똥파리가 어느 순간에 바글바글바글바글해요. 좀 전에도 올라갈 때 똥파리가 바글바글했어. 그래서 파리채 갖다 엄청 잡고 내려왔어, 지금. 그 짓거리를 하고 사는 거야, 건물에다가. 그러면서 그것도 지네가 나를 폭행해놓고 나를 무고죄로 넣은 거 보면 답이 딱 하나 나와 그냥. 다른 말 할 필요도 없어. 그렇게 거짓말 한 게 드러나는 거예요. 나를 거꾸로 역으로 지네들이 한 짓거리를 나한테 다 뒤집어 씌운 거야. 왜? 나를 폭행한 거를 왜 무고죄로 해? 네가 나 때렸지 그렇고 나를 폭행죄로 하지? 그러고도 남겠구만.
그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여기 밑에만 뿐만이 아니에요. 여기 옆에도, 지금 옆에도 내가 이렇게 뜯어봤거든. 옆에도 다 지금 균열이 갔어요. 이거 보세요. 다 보니까 균열이 갔어요. 이렇게 다 덮어놓은 건데 이렇게 뜯어보니까 이렇게 전부 깨져갖고 있어. 전부 균열이 가 있어. 이거를 내가 이렇게 지금 이거 연결해서 보여줄게. 여기 지금 이렇게 다 균열이 가 있죠. 이거 이제 그대로 연결해서 볼게. 이렇게 다 이게 내가 구멍을 다 뚫은 거예요. 전부 창문 틀마다. 그랬더니 이거를 못 견디는 거야. 이것들이 내가 막았기 때문에. 이것들은 내가 이렇게 막고 지네들이 살인 행위를 하는 거를 내가 당연히 지네들한테 살해를 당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야. 이게 무슨 내구조냐고 도대체가. 이 집이 지네 집이냐고. 지네는 지네 집도 아니에요. 다 세 사는 것들이야. 그러면서 주인 행세하는 거야. 그렇다고 집이 나처럼 넓으냐면 그것도 아니야. 절반밖에 안 되면서 아래층에 반씩 나눠 갖고 살면서 왜 무슨 이유로 도대체가 이 짓거리를 하냐고. 정말 나 아주 새벽에 죽다 살아났어요. 남편 나가는데 깨지도 못했어. 남편 나갈 때 일어나지도 못해요. 중독돼가지고 가스에. 그런 일이 다반사예요. 남편 나가는 것도 못 봐. 근데 이게 뭐냐고. 이렇게 다 막아놨더니 너는 당연히 내가 주는 가스를 먹고 너는 죽어야 되는데 왜 피하지? 그러면서 이렇게 또 뚫어놓은 거예요. 아, 이사 오는 날도 신발 쳐들고 남이 집을 아니 들어온다는 말도 없고 말도 없이 그냥 쑥 들어와 갖고는 신발 들고서는 옥상으로 기어 올라가면서는 나보고 여기 옥상 써야 되겠대. 지금 이렇게 대문이 막혔는데 우리만 쓰라고 지은 집인데 여기 어떻게 사용할 거냐 그랬더니 열어달래. 그러면 내가 밑에가 5가구인데 하루에 10번을 내가 지금 그리고 그 학원도 운영하는데 내가 그러면 출근했다가 빨래 넌다 그러면 와야 되고 또 거둔다 그러면 또 와야 되고 해야 되냐 그랬어. 그러래. 그게 사람 새끼예요 그게? 그리고 시래기도 집을 팔았는데 어디다 그렇게. 그러니까 얘네들은 안 하면야 법을 몰라. 법을 알아야지 지키는데 모르는 거야. 집이 팔린 집에다가 시래기를 갖다 전부 쳐 올려놔? 그래놓고 가져가라니까 못 가져가? 그래서 우리가 다 돈 들여가지고 거기 다 밑에다가 딱 앉혀줬잖아. 지네 집 앞에다가. 도둑이죠, 도둑. 도둑 연놈들이에요. 도둑들이야.
그 뇌구조가 이상해. 문해충이야, 문해충. 뇌가 없어. 구더기만 잔뜩 들어있는 거야, 머리에. 정화조 갖고 놀아갖고 똥구더기만 잔뜩 들어있어. 조상도 똥구더기라고 난 봐요, 저것들. 정말 분노가 치밀어 죽겠어요. 근데 아침에 신기한 게 뭐냐면 남편한테 전화할 때도 계속 통증 때문에 시달렸는데 난 우리 애들 정말 나는 소중하게 키우거든요. 공개도 안 해요. 그 다 주변에서 그래. 이거 애들한테 알리라 그래요. 경찰도 수도 없이 그래. 왜 애들한테 안 알리냐고. 근데 이제는 내가 이제 나중에 알리려고 그러거든. 이거 재판할 때, 민사로 할 때. 이제 다 얘기 듣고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애들도 알아야 된다고 그러는 거야. 그런데 오늘 아침 정말 죽는 줄 알았어. 전부 아픈 거야. 머리 아프지. 가슴에 숨도 못 쉬게 숨만 쉬어도 막 가슴이 아프지. 위가 아파가지고 만진가 위가 딱딱하지. 아랫배는 아주 똥 싸다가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아팠지. 아랫배도 딱딱하지. 옆구리도 아픈데 옆구리도 딱딱하지. 전부가 아픈 거야, 몸이. 견딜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정말 자존심 상해갖고 죽어라고 참았는데 한 번 신음이 터져버리니까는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남편한테 전화해도 계속 통증이 유지가 되더니 우리 애들한테 전화했어요. 올 수 있으면 오라고, 당장 오라고. 그때 새벽 시간이라 애들이 전화를 안 받은 거야. 근데 우리 딸하고 아들을 다 전화를 하고 나니까 그때 통증이 순식간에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것들 마약을 하는구나 하고 지금 생각하는 거야. 얘네들 마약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사고가 이상한 거야. 뇌구조가 이상해요. 얘네들. 마약하고 있어요. 얘네들. 너무 신기한 거야. 그래서 남편이 청심환이랑 막 약을 사갖고 이제 지하철 타고 가다 되돌아왔어. 그 남편한테 얘기했어. 남편이 놀라는 거야. 내가 멀쩡해갖고 있으니까. 애들한테 전화하고 나니까 얘네들 마약한다고 그랬어. 애들한테 전화하고 나니까 그냥 마약 먹었는지 씻은 듯이 나왔다고 내가. 신기하더라고. 그리고 남편 딱 나가고 나니까 또 이제 냄새가 솔솔 심하지 않게끔, 이 집에서는 냄새가 심하지 않게끔 계속 잔류해요. 화공약품이나 가스나 텁텁해 입안이. 그러다 입을 닫고 살아. 입을 열면은 지금도 침 모으고 있어요. 삼키질 않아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은 치석이 잔뜩 끼어 있어요. 그러면 1차적으로 항상 입을 가그린으로 먼저 헹궈.
이렇게 하고 사는데 내가 지네들처럼 나는 아무도 없어. 아는 사람도. 이사 오자마자부터 이것들이 나를 미친년으로 몰았으니까 길거리에 서가지고 301호년이 길거리에 서서 외쳤어요. 한참 동안. 그것도 다 촬영한 거 있어. 미친년아 정신병원 가봐. 미친년아 정신병원 가봐. 그래도 여기 주택의 여자도 갑자기 다짜고짜 올라오고 지 아들이 우리 집에 후레쉬를 갖다 대낮처럼 한밤중에 비추고 사진 찍고 있었는데 난 가스를 피해서 남편하고 같이 다른 방에서 자고 있는데 집안이 환해진 거야. 냄새가 확 나면서. 그러고 거실 나왔는데 후레쉬가 그냥 집안에 전기불을 켜놨나 그러고 내가 안방으로 가봤더니 거기서 건너편 주택에서 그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야, 애새끼가. 나는 거기 애새끼 할머니가 엄마인 줄 알았어. 그때 젊은 년이더라고. 살만 디룩디룩 쪄갖고. 그러면서 나보고 내 딸 같은 년이, 딸 같은 년이 미친년이 정신병원 가라고 또 똑같이 하는 거야. 301호하고. 나보고 지 딸 같대. 근데 내가 넌 100살로 보인다 그랬어 내가. 할 말이 있어? 아니 어린 것을 아들로 두는데 나는 결혼한 아들이 있는데 나보고 딸 같은 년, 니 년이 뭐 팔등신이야 내가 보게. 멀투당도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지도 않은가. 동네 사람들은 내 얘기를 한마디도 들어보지 않고 이것들 말만 듣고 그냥 미친년인 거야. 나는 이것들이 미친년이고 미친년이야. 다짜고짜 나한테 미친년이라 그래. 수돗물에서도 냄새가 고약한 기름이 쏟아져가고 2주 동안 안 말라갖고 그것도 동영상 딱 촬영했더니 그 다음날 또 이렇게 말려버려갖고 그날도 아주 기절해갖고 마루에 거실에서 한참 동안을 자고 일어났어. 그냥 기절하는 거야. 여기서 자는 내 의지대로 자는 게 아니야. 여기는 그냥 얘네들에 의해서 내가 움직이는 거야. 너 일어나 그러면 난 일어나고, 너 자 그러면 또 자고. 가스로 그렇게 나를 갖고 놀아. 꼭두각시처럼. 하여튼 오늘 중요한 거 발견한 거는 극심한 통증이 일순간에 없어졌다는 거. 그래서 마약을 한다고 지금 내가 보는 거. 근데 제보자들에서 처음에 우리 집 와서 그랬어요. 밑에서 마약 만들지 않아요 혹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럴 리가 있어요 내가 그랬거든요. 그랬었는데 마약 만드는 거야 얘네들. 그러니까 집에서 24시간 상주하는 거야. 둘 다 3층에서 24시간. 내가 그러니까는 밑에다 센서 대고 내가 주변에도 센서가 있으니까는 밑에는 당연히 갖고 있죠. 그러나 얘네들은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귀신같이 알지 그랬어.
근데 주변에 센서를 보고 내가 아, 얘네들이 센서 갖고 내가 어디 가는지 아는구나. 왜? 밥을 나는 제대로 상 차려놓고 먹지를 못해. 우리 집은. 반찬에도 세균이 들어가니까. 똥가스가 들어가니까. 똥을 얘네들이 계속 뿜어대니까. 그러니까는 반찬도 덜고 먹을 것만 딱 덜어가지고 뚜껑 닫아놔. 항상 남편도 그래. 자기 먹을 것만 얼른 닫고 덜고 얼른 닫아. 그러니까 나는 낮에 혼자 밥을 세 끼를 먹으니까 항상 비벼 먹어요, 밥을. 항상 비벼 먹어요. 반찬 놓고 먹어본 적이 없어. 그러면 그걸 비벼갖고 들고 도망다니면서 먹어. 일단 소파에 가면 당연히 냄새가 나. 그러면 나는 301호 쪽으로 가. 그럼 거기 한 2분 만에 벌써 센서를 딱 알고 가스가 훅 들어와. 그럼 또 베란다로 나가. 그럼 베란다는 좀 견딜만해. 왜? 밖에 바람을 바로 보니까. 그럼 거기서 먹다가 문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거기서 또 밥 먹어. 내가 이러고 산다고 지금. 근데 이걸 아냐고 동네 사람들이. 이것들만 말만 듣고 어떻게 가스질을 해? 이 지랄하니까. 정화조 갖고 정화조 똥통을 갖고 만지는 거야 이것들이. 거기다 약품을 넣어갖고 그거 똥을 갖다 다 올리는 거야 우리 집에다가. 옥상까지도 올라. 그게 폭탄처럼. 옥상에 파리가 일순간에 바글바글 한다고. 그러더니 오늘 어제 저녁에 화공약품을 먹은 거야. 흰색 가루. 그래갖고 화초도 다 죽여놔. 옥상에 담 타고 있던 호박잎도 전부 다 그 화공약품을 품어대 가지고 담에 얹어져 있던 호박잎이 전부 다 담 안으로 다 쓰러져 있어. 얼마나 바람을 세게 하는지 갑자기 회오린 바람 불어 이것들은. 부분적으로. 그래서 301호에서 하는구나. 302호에서 하는구나. 구분이 딱 와. 전체가 부는 바람이 아니야. 그래서 난 습관적으로 바람이 가스가 화공약품이 훅 들어오면 산을 본다고.